가영아, 등잔 밑이 어둡다고, 엄마, 아빠 혹시 유튜브 <laughs> 볼 줄 아시나?
집인데 저거 설치해 놓은 거야?
아니, 그냥 이거는 공공,
아, 공원이야? 이거 엄청 재밌겠다, 애들.
놀이동산 가서 놀다 갈까?
그렇죠. 미끄럼틀에서 자는 거네. 아, 재밌겠네.
사람이 없다.
한번 탈래, 자기?
1시에서 4시 사이.
찍어줄까? 탈래? 찍어줄까?
타봐? 타도 되겠다.
근데 저리 올라갔는데 12세 이상 금지 이렇게 해서 못 잘래. 아, 그러네. 향기 엄청 좋다.
애들이 노는 건데 타도 되나?
가서 읽어보고 타도 되면 타.
대학 대체, 응? 벌써 뜨거운 거 아이가? 엉덩이 다리는 거 아이가?
아니, 저기 터널 안쪽은 안 뜨겁지.
근데 그 나와서 물도 없잖아. 화상 입는 거 아이가 또. 에이, 무게 때문에 <laughs> 완전히 뭐
과속으로 막 휘어 날아가는 거 아니야?
로켓처럼 튀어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이거 만약에 부서지면 이거 시에다 물려줘야 되네. 니가 타라. 니가 어울릴 것 같아.
아니야, 나 무서워.
와, 진짜 이거는 잘못하면 엄청 다치겠는데.
<laughs> 내가 찍어줄게.
아, 이건 너무 위험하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타지. 이유가 있다니까. 응?
그럼 저리로 갈까? 저것도
그래, 이거는 밑에 바로 도로바닥이잖아.
그럼 저거 할까?
저건 좀 낫겠네. 사람이 안 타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좀 만만해 보인다. 크게 다치지는 않을 것 같다.
저래?
어. 내 말했잖아, 뜨겁다고. <laughs> 이랬거든? 근데 나올 때쯤 돼가지고 뜨거워가지고. <laughs> 안 탈 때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저 밑에 뜨겁다.
저거 밑에 내가 찍어줄게.
아니, 엄청 뜨겁다, 지금.
이거. 어?
진짜 뜨겁다니까.
만져봐, 내려가. 내가 만져볼게.
금방 내가 싫어. <laughs> 뭐, 안 만져봐도 된다. 몸으로 느꼈다, 금방. 자, 그래. <laughs> 이거, 저 표지판에 여름에는 <laughs>
<laughs> 낮에 하지 말라고 써놨어.
여름 낮에 1시에서 4시 사이는 그냥 집에서 주무세요라고 적어놔야 된다, 그냥.